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오늘 스쿼트는 다시 반복수를 많이 가져갔는데 역시나 이 반복수 많이 가져가는 건 정말 어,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걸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이 반복수를 많이 가져가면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어떤 효과가 있냐면 저 같은 경우 이 반복수를 많이 가져가는 스쿼트를 이렇게 많이 가져가는 경우에는 약간 소화도 더 잘 되고 그리고 식욕도 더 올라와서 더 많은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고, 또 신기한 거는 그게 근육으로 좀 가는 것도 느껴집니다. 저는 몸으로 맨날 비슷하게 사니까. 그리고 신기하게 뭐 다른 운동들, 상체나 이런 쪽도 오히려 더 운동하는 만큼 반응이 잘 오는 게 느껴지곤 합니다. 이 이유가 저는 이 몸에 불필요한 것들을 스쿼트로 인해서 많이 태워지기 때문에, 많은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 이 운동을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자세가 객관화가 안 돼서 고반복 스쿼트를 효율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또 체력도 만들어지지 않았으니까 초보자분들은 일단은 운동을 열심히, 스트렝스 훈련을 열심히 하는 게 맞는데 운동 강도가 그만큼 안 뽑히시는 분들은 달리기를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것도 오히려 근육을 붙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달리기가 어느 정도는 근육으로 이런 영양소도 더 잘 가게 하고 인슐린 저항성도 낮춰줘서 건강에도 좋고 더 이 훈련도 효율이 올라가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달리기를 너무 오래 뛰면 안 되고, 하지만 내가 이 스트렝스 훈련에 대한 이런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잘 돼 있다, 스쿼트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잘 돼 있어서 어, 스쿼트 운동이 잘 된다라는 분들은 한 번쯤은 고반복을 하기 싫지만 원래 하고 싶은 사람 없습니다. 고반복 참고 저처럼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어, 제가 하는 것처럼 뭐 일주일은 몇 퍼센트 육십에서 칠십, 뭐, 이, 뭐 일주일은 뭐 칠십에서 팔십 이런 식으로 퍼센트와 반복수를 정해놓고 강제로 채우면서 이렇게 가보는 겁니다. 어, 반복수도 낮고 무게도 올라간 주도 같이 그 프로그램에 넣는다면 이 반복수 많이 가져가는 게 계속하는 게 아니니까 참을 만해질 겁니다. 그러면 참고 해보시면은 그때 어떻게 보면 체력도 올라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호흡이 딸려서 어, 이 근력 운동이 안 된다, 힘을 못 쓴다라고 하시는데, 그렇다고 달리기로 해결할 게 아니라 호흡이 딸리면 참고 호흡 딸리기 계속 하면은 호흡이 좋아집니다. 이 바벨을 들 때 또 호흡이 덜, 딸, 덜, 어, 부족하도록 자세에 불필요한 힘이 빠지는 것도 연습이 되니까 어, 힘들어도 참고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기초 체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달리기도 가져가는 것도 좋고, 또 스트렝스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안 되신 분들은 어, 달리기를 어느 정도 가져가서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게, 그래서 근육으로 좀 더 영양소가 잘 가게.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면 근육으로 에너지, 어, 에너지가 잘 전달이 됩니다. 영양소들이. 그래서 더 시너지가 많이 나는 거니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 소화 안 되는데 억지로 많이 넣지 마시고 오히려 어, 달리기라든지 이런 훈련 양을 늘려서 어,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게 하고 배고파지게 몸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더 그러면서 식사량을 늘리시면 오히려 운동을 많이 하고 달리기도 하는데 체중을 벌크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말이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뭐 결론적으로 말을 하자면 운동을 많이 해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운동량을 늘리면서 소화가 잘 되게 하고 그에 따른 영양소를 또 좀 더 집어넣어 주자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근육을 막 만들고 계신 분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어 훈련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소화가 좋아질 겁니다. 근데 먹는 걸 너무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살이 찔까봐. 근데 내가 입맛이 돋아 올라오고 그리고 어 이게 받아들여지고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고 있다면 식사량을 조금 더 넣어 보십시오. 생각보다 좀 더 넣어도 됩니다. 이런 과정이 있어야 생각보다 어 더 빠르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르게 강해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 제가 옛날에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 중학교 때 엄청 드라마틱한 성장을 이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뭐 농구하고 그 다음에 끝나자마자 헬스장 가서 두세 시간 동안 헬스를 했습니다. 전신을. 그걸 매일 했었는데 이렇게 그에 따라 먹는 것도 엄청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그게 다 근육으로 빨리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소화도 어리니까 잘 되기도 했고 이 대사가 좋은 상태에서 또 훈련 양도 많이 하니까 또 근육들이나 우리 몸이 많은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조건도 만들어지고 그에 따라 또 먹는 것도 많이 먹으니까 바로바로 체중과 근육이 엄청 빠르게 올라왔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너무 체중 느는 걸 무서워하지 마시고 훈련량이 받쳐진다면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근데 훈련량이 받쳐지지 않은데 강제로 먹는 것만 많이 먹는다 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냥 어, 똥으로 나온던가 아니면은 그냥 오히려 컨디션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훈련량을 잘 가져가자. 스쿼트도 많이 가져가고 어, 훈련량을 스쿼트로 못 뽑을 만큼 자세가 안 좋으신 분들은 뭐 다른 훈련을 더 전신을 좀 더 운동을 길게 하면서 하던가 달리기를 조금 추가하던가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건강하게 더 강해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